자, 방금 검사장 쪽으로 왔는데 마치 제가 샘플 있습니다. 샘플. 자, 우리가 아직 눈이 안 녹았기 때문에, 자, 봐보세요. 자, 이 차량이 있죠. 차량. 눈이 엄청 이번에 많이 왔었죠. 지금 아직도 덜 녹았는데 얼마나 많이 왔는지. 자, 봐보세요. 이렇게 지금 뭐 얼어있죠. 얼어있는 데다가 많이 쌓여버리니까 완전히 단단하게 얼었습니다. 자, 이 상태가 되면, 자, 제 손바닥이죠. <laughs> 이 상태가 되면, 자, 봐보세요. 자, 아, 손 시려. 아, 손 시려. 자, 브러쉬가 이렇게 박혀 있죠. 자, 브러쉬가 박혀 있죠. 야, 이렇게 되면 여기 <clears throat> 눈의 무게를, 눈이 어마어마하죠. 예, 어마어마하죠. 이 눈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와이퍼를 작동을 시켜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 저항력 때문에 이 친구가 버틸나가죠. 버틸나가면서 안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모터에서는 엄청난 힘으로 올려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 볼트, 이 지점이죠. 이 지점. 제가 조인 지점 이 지점인데, 여기서 이렇게 그 힘, 아까 볼트가 체결되는 부분 있죠. 거기서 그 힘만 돌아버리는 게 되는 거죠. 이 친구만 남게 되고, 그러면서 운이 좋게 저 친구는 어떻게 올라갔나 모르겠어요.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완전히 한쪽만 이렇게 움직여 버리는, 고정돼 있고 여기 안에서만 움직여 버리는 그런 상황이 돼요. 그러면 조치 방법은 다 뭐 치운 다음에겠죠. 본네트 열고 여기만 맞는 미리수, 이거는 14mm 겁니다. 기아차니까 14mm다 보니까 꽉 조여주면 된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상쾌한 아침입니다. 자, 올 겨울에 눈이 많이 왔는데 다들 무사하시죠? <laughs> 완전 안부를 전하면서 지금 라세티 차주님, 라세티 프리미어입니까? 네. 예, 라세티 프리미어 차가 한 대 들어왔습니다. 근데 지금 눈이 이번에 많이 왔죠? 근데 지금 자, 봐보세요. 브러쉬가, 자, 하나는 위에 올라가 있고 하나는 내려가 있죠. 근데 이렇게 이제 그 한번 작동 한번 시켜보시겠습니까? 한 번만. 예, 자, 한 번만. 자, 브러쉬를 보세요. 브러쉬를. 자, 어때요?
자, 이제 이런 상태가 됩니다. 이런 상태가 되면, 자, 꺼주시고요. 네, 이런 상태가 되면 왜 그러냐면, 자, 처음에 이 친구가 이렇게 있었죠. 이렇게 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 눈이 많이 쌓였을 때, 눈이 많이 쌓이게 되면 유리창이죠. 유리창 앞쪽. 절대로 와이퍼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 자, 보세요. 여기가 와이퍼 이게 장대가 있는데, 와이퍼 장대가 있죠. 여기가 볼트가 체결이 돼요. 근데 이 볼트가 너무 강한 힘으로 이게 모터가 돌려버리고 이 친구는 움직이려 하고 이 친구 눈이 잡아버리니까 이 브러쉬를 잡아버리죠. 잡아버리다 보니까 모터의 힘이 너무 센 나머지 이 친구들이 여기서 돌아버립니다. 헛돌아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약간 그 내부가 먹게 되면서 풀리게 돼요. 그래서 이거 다시 결과적으로 다시 조여주면 되는데, 자, 사촌님 본네트 한 번만 열어주시겠습니까? 자, 보여드릴게요. 제가. 자, 이런 경우가 많이 있을 거예요. 자, 겨울철이란 이런 경우가 있죠. 겨울철 아닌 경우도 살짝 보긴 했지만 제가 이제 겨울철에 많이 봤습니다. 그냥 이제 뚜껑을, 네, 드라이버로 뚜껑을, 잠시만요. 자, 제가 공구를 가지고 왔죠. 자, 일자 드라이버하고 여기 보시면 15mm 스패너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부분이, 자, 고객님 직접 한번 수리를 한번 해보시게요. 그거 열어보세요. 거기를. 자, 열었는가요? 아, 뚜껑이 금방 까지네. 자, 여기 안에 보시면 15mm. 자, 맞춰보세요. 자, 맞죠? 자, 어때요? 막 돌아가 버리죠. 혼자서 막 휙휙 돌죠? 여기가 풀려갖고 있는 그런 경우입니다. 자, 지금, 자, 보시면, 브러쉬 위치가 맞은가요? 맞은 것 같아. 자, 됐죠? 됐죠? 이 상태로 조여보세요. 이 상태로. 자, 이 위치가 제대로 맞아야 되니까. 자, 누구나 할 수 있죠. 이건 뭐 이렇게 공구만 있으면 세게 조이셔야 돼요. 세게.
세게.
예, 세게 조이셔야 됩니다. 그래야 안 풀리니까.
오, 빡빡해요.
예, 더, 좀, 자, 좀 더.
엄청 빡빡해. 더? 안 돼, 안 돼, 이제. 끝났어. 더 이상 안 돼.
살짝만 더 조이면 되는데. 자, 하나, 둘, 하나, 둘.
엄청 빡빡한데? 안 돼, 안 돼.
됐어요. 됐죠. 예, 이 정도로 조여주시면, 자, 뚜껑을, 작동을 한번 시켜볼까요?
한번 움직여 볼까?
그래요. 작동 한번 시켜보게. 자, <laughs> 자, 어때요? 자, 해보세요. 아, 자, 이렇게 간단하게 수리가 됩니다. 자, 이것 때문에 오셨어요. 이것 때문에 오셨는데. <laughs> 자, 고객님, 직접 수리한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주 간단합니다.
간단하죠, 생각보다. 예, 원인만 알면 너무나 쉽게 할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 절대 눈이 쌓이거나 그러면 요 와이퍼를 작동시켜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일단 눈을 먼저 치워야 되겠죠. 무게가 이렇게 이제 실려버리니까 이 친구는 버틸라고 안 올라가겠죠. 버틸라고 모터에서는 이 링게이지로 해서 이렇게 잡아 돌려버리려 하다 보니까 모터의 힘이 너무 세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약한 부분에서 뭐랄까 돌아버리는 그런 경우가 됩니다. 그 볼트가 본의 아니게 풀리는, 정비업을 하고 계신 분들은 많이 공감을 하실 거예요. 이런 경우 이것 때문에 많이 오셔요. 이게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알고 계시면은 팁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에 한번 올려봅니다. 차주님, 너무 싱겁죠?
네.
<laughs> 이제 다음부터는 직접 할 수 있겠죠?
네, 그럼요.
아, 예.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해보았는데요. 자, 그래서 이제 일단 한번, 예, 이제 뚜껑을 닫고, 아, 검사도 해야 되죠.
뚜껑 닫을까요? 네.
검사도 해야 되고 하니까 일단은 뚜껑을 닫고, 라세티, 차종은 라세티 프리미어죠. 모든 차에 해당됩니다. 모든 차에. 알고 계셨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결국은 겨울철에는 와이퍼를 눈이 쌓였을 때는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된다 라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만 마치겠네요. 감사합니다.